저, 저는 이제 뉴트로게임즈의 대표를 맡고 있는 지병곤이고요. 뉴트로게임즈는 지금 현재 경북글로벌게임센터에 입주해 있는 입주기업으로 이제 이 년 반, 이천십구 년도 이제 유월 십오일 날 설립이 돼서 지금 현재는 타이틀 한 세 개 정도 출시를 한 이제 저력 있는 소규모 인디 개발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상 뭐 이제 제가 서양화 전공을 했지만 서양화 전공을 한 이유도 사실 제가 만화가 쪽으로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해서 아무래도 이제 출판 만화 시장이 조금은 힘들다 보니까 조금은 주저주저, 주저주저하고 있었던 상태에서 주변에 이제 같이 준비하던 친구 중에 한 명이 이제 네가 갖고 있는 실력도 이제 여기 한번 써먹어 볼래 해가지고 최초로 이제 게임 회사에 입사를 아르바이트식으로 입사를 하게 됐었는데 그게 첫 계기가 돼서 이제 게임 회사에서 지금 현재 한 십, 한 오 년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습니다. 그 전에 이제 계속 스타트업 쪽으로 계속 근무를 했었거든요. 스타트업에 있어서 제가 좋았던 거는 뭐냐면 여러 가지 업무들을 다 한 번에 볼 수 있다. 근데 큰 기업에 가면은 아무래도 이제 내가 맡은 부분이 좀 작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그 안에서 이제 내가 누릴 수 있는 시스템이라는 것도 좀 배워보고 싶었고, 그래서 이제 큰 기업에서 제가 한번 일해보자 라는 측면에서 이제 지원을 하게 돼서 업무를 진행했었는데, 다만 이제 제가 펼칠 수 있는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? 그 업무의 한계? 제가 영역을 침범할 수 있는 한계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, 이런 시장들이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건 요거밖에 없다라는 것에 대한 좀 아쉬움들이 있었죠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내 거를 해야지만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창업을 하게 됐죠. 그러면서 이제 뭐 지인의 소개로 여기 경북 글로벌 게임 센터에 이제 소개를 받게 됐는데, 수도권에는 아무래도 이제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인력들이 아니면은 기회들이 좀 이제 적다 보니까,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막 스타트업을 시작을 해서 이 시장에 뛰어든다라면 그래도 불모지인 상태에서 기회의 땅을 내가 한번 밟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죠. 저희 회사가 이제 제가 뉴트로 게임즈라고 이름을 지은 게 뉴트로라는 단어가 나오기 전부터 제가 new랑 레트로랑 같이 합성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해서 주변에 이제 야, 뉴트로 어떠냐 이런 식으로 항상 부르짖었거든요.
앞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들은 뭐 다양하게 많이 있는데, 그것 또한 이제 예전에 제가 느꼈던 감성들도 녹여내보고 싶고, 요즘에 너무 새로운 새로운 거라는 것보단 사실상 요즘에도 뭐 문화적인 트렌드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뭐 예전에 있던 것들에 대한 그리움, 예전에 이제 내가 좀 좋았을 때에 대한 그리움, 이때는 촌스럽지만 행복했어 라는 것들에 대한 뭔가 아쉬움, 이런 것들이 이제 다시 한번 또 향수들을 많이 일으키는 컨텐츠들이 많이 생겼잖아요. 해서 이제 게임에서도 그런 것들을 한번 녹여내보고 싶다라는 측면에서 저희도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죠. 일단 저희 회사 슬로건 자체가 진정한 즐거움으로 세상을 바꾸자라는 게 저희 회사 슬로건이거든요. 물론 비디오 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좀 상업용 어떤 컨텐츠다 보니까 당연히 뭐 상업에 대한 욕심이 없다라고는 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다만 이제 너무 상업적으로 가지는 않을 거라는 게 제가 갖고 있는 철학 중에 하나고요. 그 당연히 뭐 돈보다는 재미가 우선이다 해서 뉴트로 게임즈가 꼭 비디오 게임만 출시를 할 건 앞으로는 아니거든요. 앞으로 뭐 보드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아날로그적인 어떤 게임들도 많이 이제 선보일 예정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온오프라인을 같이, 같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들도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, 아, 이 회사 게임은 일단은 재밌더라 라는 걸 유저들한테 한번 선, 그 기억시키고 싶은 게 제 개인적인 욕심이고 포부이기도 합니다. 감사합니다.